오늘은 사명과 사역이라는 제목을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하노라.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한국을 떠나온 지 꽤 오래돼서 한국의 성-, 상황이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 현재 교회들의 상황이 그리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특히 코로나를 지나면서 성도수가 많이 줄었고 교회마다 어려움을 겪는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그래도 코로나 이전에는 주일날 예배를 드리고 드리러 교회를 갔지만 지금은 온라인이라는 너무나 편하고 쉬운 매체를 통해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니 주일날 굳이 교회 마당을 밟아야 하나 라는 생각이 만연한 듯 싶습니다. 하루 종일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시간 맞출 필요도 없고 느지막이 자기 전에 소파에 누워서 유튜브 틀어서 예배를 본다라고 생각하면 그것처럼 편한 것이 없을 겁니다. 이곳 해외에서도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 한국에서는 교회 다녔는데 여기서는 안 다닌다. 한국에서는 성당에 다녔는데 여기까지 와서 굳이 다녀야 되나? 이런 분들을 참 많이 만나게 됩니다. 주변의 사람들을 보면 참 바쁩니다. 아이들 교육시키랴, 쉬는 날 골프 치, 골프 치러 가랴, 할 것도 많으니 주일은 나중에 한국에 가서도 지켜도 괜찮다라는 생각을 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주일 성수는 잘못된 전통이다. 굳이 시간을 내면서까지 주일 예배를 드릴 필요 없다. 성경에 주일 성수라는 말은 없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합니다. 십일조에 대해서도 성경에 어디 십일조 얘기가 나오냐? 왜 성경에 없는 이야기를 하면서 교회 재산을 분리를 하느냐? 이렇게 비판과 비난만을 하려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성경을 핑계로 이야기하지만 결국은 내가 하기 싫어서 내가 빠져나갈 구멍을 찾아내는 것으로밖에 저는 보지 않습니다. 내 마음에 주님을 향한 사랑, 그 간절함이 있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전통이 어떻고 절차가 어떻고 그런 것과 상관없이 주님께 예배드리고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교제하는 이 시간을 소홀히 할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주님을 사랑한다면 그렇게 못합니다. 오늘은 바울의 고백입니다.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바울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바울의 사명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사명이 복음 전하는 것임을 분명히 합니다. 이십사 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렇게 전하며 목숨도 버릴 각오로 그 일을 감당하겠다고 합니다. 이 고백의 배경을 보면 이렇게 설명이 되어집니다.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성령에 매여 가는데 성령이 증언하길 결박과 환난이 기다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한 예언하는 사람들로부터 예루살렘에 가면 어떻게 결박될 것인지, 어떻게 고난과 힘듦과 어려움이 있을 것인지 그러한 예언도 듣습니다. 하지만 그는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두려워하지 않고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소명으로 사명감을 가지고 사역을 함에 있어서는 합리적인가, 얼마나 유용한가를 따진 것은 옳지 않다라는 것을 바울은 보여줍니다. 합리적으로 봤을 때 바울은 예루살렘에 가지 말았어야 합니다. 더 오래오래 살면서 복음을 전해야 했습니다. 할 일이 아직 많이 있으니까 이미 성령께서 예언하시고 핍박과 환난이 있다고 했으니 아, 이제 피하라고 미리 알려주시는구나. 감사함으로 다른 길을 가도 되지만, 그것이 합리적으로 보이지만 바울은 성령에 매인바 되어 성령께 순종하여 예루살렘으로 나아갑니다.
여기서 우리는 소명과 사명, 사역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우리는 상식이나 합리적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소명을 따라 그분을 섬겨야 합니다. 내가 판단한 대로 무엇이 상식적이고 합리적인가를 따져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저 부르심대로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어떻게 하시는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말씀을 읽고 묵상하면서 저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는 말씀은 지금 내가 어떤 사역을 하는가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과연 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의 제자로서 주님을 섬기고 있는가? 이것이 지금 나에게 가장 중요하다는 깨달음을 주십니다. 제가 서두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주일 예배를 지키고 혹은 십일조를 하는 문제에 있어서 다른 무언가 피해갈 방법을 찾는, 물론 본인은 피해가려고 한다고 하지 않을 겁니다. 합리적이고 성경적이라고 주장을 하겠지만 그 마음이 과연 주님이 원하시는 마음일까를 우리는 생각해야 합니다. 주일 성수를 하라는 말이 성경에 없다. 헌금도 그렇다. 절기도 그렇다. 다 구약시대의 이야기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지켰던 것이니 신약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절기도 상관없고 헌금도 안 해도 되고, 헌금은 단지 교회를 배부르는 일이고 주일 성수 안 해도 된다. 과연 이러한 마음이 주님이 원하시는 마음일까? 성령의 매임에 따라 움직이는 순종일까? 생각해 봅니다. 아무리 상식적으로 생각한다 해도 우리가 주님을 섬기고 주님의 제자로서 살아가고자 한다면 이런 말들은 사단의 유혹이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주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며 예배드리는 것, 바쁘면 안 해도 되는, 나한테는 이 일이 더 중요하니까 이 일을 더 합리적으로 상식적으로 더 알차게 사용하기 위해서 이러한 이유로 예배를 드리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다면 그 마음은 절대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의 신앙 상태는 어떻습니까? 합리와 상식이 지배합니까? 무엇이 유용한지를 따져서 교회에 가는 시간보다 집에서 유튜브로 주일을 보내는 것이 훨씬 시간을 절약하고 유용하다고 여기며 합리와 상식을 따지십니까? 주님을 섬김에 있어서 상식이 우선이 아닙니다. 합리적인 사고가 먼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상식과 합리를 따진다면 예수님 발 앞에 향유를 부은 마리아의 행동은 엄청난 비난을 받을 만한 행동입니다. 가룟 유다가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처럼 저 비싼 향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 도와주는 것이 훨씬 합리적이고 유익하다라고 여겨야 합니다. 바울이 상식이 무엇, 상식과 무엇이 유용한지를 먼저 따졌다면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았어야 합니다. 미리 환난과 핍박이 있다고 알려주기까지 했는데 한 번도 아니고 여러 번 경고를 주셨는데 그래도 그는 갔습니다. 그가 받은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목숨이 중요하지 않고 오직 성령에 매여 갔기에 그는 알면서도 예루살렘으로 갔던 겁니다. 이러한 바울의 마음이, 이러한 사역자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마리아의 그 마음이, 주님을 그 사랑하는 그 마음이 우리의 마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합리적 사고와 상식이 지배하는 삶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가 지배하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 유용한 존재이기에 부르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쓸모 있어서 능력이 있어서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단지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택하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토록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드릴 것은 무엇일까? 제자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주님을 섬길 것인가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사역자로 살아갈 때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사역을 한다고는 하지만 주님을 위한 사역인지 아니면 나를 위한 사역인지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나를 위한 사역은 힘들게 힘들게 하는 사역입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억지로 억지로 하는 사역이 나를 위한 사역, 우리 가족을 위한 사역입니다.
예전에 제가 신대원을 준비하던 대학교 사 학년 때 어느 교수님이 수업 시간에 제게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저 학생이 지금 목사가 되려고 한다고 하니 큰 교회 가면 월급도 많고 명예도 있고 아주 좋은 직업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분은 강남의 큰 평수에 살면서 대학 교수의 자신을 알아주는 교회에 가기를 원했던 분이었습니다. 내가 대학 교수인데 장로 정도는 시켜줘야지. 그런데 그 교회에서 장로를 안 시켜줍니다. 그러자 교회를 옮겨버립니다. 그런 분이었습니다. 그런 생각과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사역을 한다면 이는 단지 사역이 아닌 입에 풀칠을 하기 위한 그런 직업일 뿐입니다. 높은 사례비를 원하고 내가 말씀을 잘 전하니 나는 큰 데서, 우리가 한 흔히 하는 말은 큰 물에서 놀고 그렇게 큰 사역을 하겠다라는 그런 포부를 가지고 간다면 과연 그것이 주님을 위한 사역일까? 아니면 나를 위한 사역일까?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요즘은 제가 주일마다 예배를 드리러 이곳에 나와서 기도하는 것이 한 가지입니다. 이 사역이 억지로 하는 사역이 되지 않게 해달라고, 그냥 해야 하는 일이니까 어쩔 수 없이 하는 일이 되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일주일 동안 일하느라고 피곤한 상태에서 주일 예배 준비를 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물론 모든 사역자가 다 그렇겠지만 주중에 일을 해야 생활비도 벌고 아이도 학교 보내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일을 주셔서 열심히 일을 합니다. 게다가 일이 다 저녁에 있으니 요즘엔 낮과 밤이 바뀐 것 같습니다. 토요일까지 열심히 달리고 일을 해서 저녁이 되면 너무 힘이 들지만 주일 예배를 드리는 것은 좋고 싫고의 문제가 아니라 선택의 문제도 아니기에 말씀을 묵상하며 준비합니다. 피곤한 생활이 지속되다 보니 타성에 젖게 되고 그러다 보니 마음속에 주님을 향한 간절함이 점점 약해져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님께 다시 힘을 달라고 억지로가 아닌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그런 일인 것이 아닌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예배 드리는 마음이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지금의 사역이 성과가 있든 없든 열매가 많든 적든 주님만 바라보고 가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주님을 위한 사역이라면 온전한 충성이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보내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그 사역은 죽어야만 이루어지는 사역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 주신 사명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예수님께서는 온전히 충성함으로 감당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원하셨던 온전한 충성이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 말씀처럼 온전한 충성입니다. 믿음의 선조들이 온전히 충성하였던 것처럼 바울이 핍박과 환난을 알면서도 예루살렘에 갔던 것처럼 충성은 죽음 앞에서 자신의 책임을 잃어버리지 않고 최선을 다하여 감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어떠한 사명이 주어졌다면 온전히 충성해야 합니다. 사명에 충성을 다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에 충성을 다하기 위하여 다른 부수적인 것들은 무시하는 겁니다. 꼭 사역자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의 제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부르심을 받은 자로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물으십니다.
나는 어떤 사명을 받았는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의 제자로서 나는 어떤 사명을 받았는가? 그리고 나는 그 사명을 다하고 있는가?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맡겨주신 일에 충성하는 것이 합리적이지 않을지라도, 상식적이지 않더라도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간다면 그것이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삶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합리적인 사고, 상식적인 행동, 이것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사는 삶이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지배하는 삶, 제자로서 주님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온전한 충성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합리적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계획에 온전히 충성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보내신 대로 우리 역시 온전히 충성하며 순종해야 합니다. 다른 부수적인 것들 바라보지 말고 주님이 주신 사명에 충성을 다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